안녕하세요. 물감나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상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동암역 3분, 간석 5월역 3분 거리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가시성은 뛰어나지만 유동인구는 많지 않은 도로가 상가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가 뒤편으로 3080 플러스 역세권 공공주택 개발 후보지여서 빠른 개발 진행 기대되며 개발 완료 시 유동인구의 증가와 환경 변화에 따른 가치 상승 기대할 수 있는 입지에 있습니다. 분양면적 55.76제곱미터, 전용면적 41.4제곱미터로 2018년도에 지하 1층, 지상 15층으로 준공된 건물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곳으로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262만 1,000원의 상가입니다. 매매가격은 3억 4,500만원입니다. 현재 무인 빨래방으로 보증금 1,500만원에 월 120만원으로 임대 중인 곳으로 연수익 1,440만원 나오는 수익률 4.3%의 상가입니다. 경인지하철 지하화 사업 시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입지에 있다고 볼 수 있는 상가라는 점과 약간의 금액 조정만으로도 4.5% 이상의 수익률 나오는 상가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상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